안녕하세요. 여기는 남체입니다. 해발 삼천사백사십 미터에 있는 마을인데 오늘 에베레스트로 향하는 도중에 재민이의 생일을 맞았어요. 그래서 오늘 짠! 치즈케이크도 여기 앞에 빵집에서 주문해서 오늘 아침에 찾아왔어요. 음, 따끈따끈합니다. 됐다. 음, 우선 오늘 준비한 게 요거. 서른 살 생일이라서 삼십 대 첫 생일이라 삼십 조그만 초도 준비했고, 또 글씨 새길 초코도 준비했고, 초를 요거 포함해서 딱 삼십삼 개. 그리고 한국에서 미역국, 즉석 미역국을 가져와서 뜨거운 물에 그냥 풀어서 기분만 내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거부터 그려봐야 되는데, 초코가 나오나? 어, 나온다. 초코가 나옵니다. 응. 왜 이렇게 안 나와?
I just wanted to say happy birthday.
부들부들.
It's been a long time coming. Mm. Mm. We're moving a little faster every day. Monday through Friday. Mm. We're living through the heartache. Don't let papers tell you how to move. Why let stones keep you on the ground?
됐다. 이쁜데? 음, 그리고
If you ever find justice in your lifetime, you know you're doing it right. Don't let your heart down.
완성! 어, 이상하다. 응, 이거 이렇게 꽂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ove is all around.
이렇게 해야 되나? 이상한데?
Let's just take it as it comes.
어잉, 이상한데? 뭔가 데코레이션이 이상한데.
Oh, I know we can. What's the Point in fear.
끝! 완성! 조금 허접하지만 완성되었습니다. 또, 음, 이제 얘를 사진 한번 찍고. 아이고.
त्यो उता टमाटर सस यता दिन्छ।
응.
오호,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꺼졌다. 어떡해.
이거는 절대 이벤트에서 만드는 차리지 마라. 진짜
이공일팔 에베레스트 감사합니다.
야, 축하한다.
사랑하는 재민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나 이제 이벤트 못 해먹겠어.
하지마.
<laughs> 하나, 둘, 셋. 아이고, 어, 영상이네. 난 어떻게 이렇게 이벤트를 못할까?
이걸 자르겠습니다. 치즈케이크. 아, 짜잔. 잘 먹겠습니다.
케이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맛있네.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치즈케이크 good.
Very nice.
음,
Very nice.
많이 맛있다.
<laughs>
Nice.
음, 괜찮네.
괜찮아?
음, 오늘 바로 만든 거야. 주문해갖고.
음.
아침에 딱 따뜻하게 나와 있었어. 근데 차갑네 벌써. 미역국 맛있어?
어.
내가 오늘 아침부터 일어나서 끓인 거야.
이거?
어.
즉석 미역국이야. 즉석 미역국. 어머.
뚠, 뚜둔, 뚠, 뚠, 뚜둔, 뚠, 뚠, 뚜둔, 뚠. 이것은 네팔 쿰부 지역의 심장 남체 바자르입니다. 우! 에베레스트 베이스캠프 가는 길에서 가장 큰 마을 남체인데요. 저 마을은 해발 삼천사백사십 미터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근데 저희는 어제 이제 이틀차 카라반 이틀차 만에 남체에 도착했는데 갑자기 삼천 미터가 훌쩍 넘는 데로 오니까 고소 적응차 이틀 머물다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휴식 시간이자 저 위에 카페도 가서 커피도 한잔 마시고 저기 에베레스트 뷰 호텔이라는 데가 유명하다고 하길래 거기를 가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흐려서 에베레스트가 보일지는 의문이에요.
<laughs> 예, 저기가 이제 남체 바자르고, 저기 원래 뒤에 보이는 게 꽁대, 꽁대, 꽁대산인데 아침에는 보였는데 오후 되니까 확실히 날이 안 좋아졌어요. 어설펐지만 생일 파티를 숙소에서 마치고 지금 view가 좋은 에베레스트 뷰 호텔로 go go.
아, 심.
저쪽은 상보체 헬기장이고 바로 이렇게 베이스 캠프나 혹은 이렇게 못 가기 때문에 중간 경유지로 한 번씩 들렸다 가요.
왜?
연료 탱크가 작나봐. 근데 어떤 헬기는 들어가는 것 같은데, 근데 대부분은 루클라에서 상보체 혹은 상보체에서 이제 베이스 캠프 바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베이스 캠프에서 페리체, 페리체에서 카트만두 이렇게나.
아, 열
예, 그렇습니다. 헬기를 타봐야 알지. <laughs> 듣기만 했어, 듣기만. <laughs> 타보지는 못하고 맨날 듣기만 해. <laughs>
타고 내려갈 수 있을까?
타고 내려가고 싶어. <laughs>
이번에 성공하면 타고 내려가는 거야?
그랬으면 좋겠어.
아! 아! 대박이야. 너무 좋은데?
오, 유리다. 통유리야, 통유리.
오.
이야.
짜잔. Where is the cafe?
나마스테. 인사이드. 와, 좋긴 하다. 아니.
와, 저기 봐, 저기 통유리야.
어. 오, 이 그 유명한 통유리 가보자. 아, 네, 진짜 잘해뒀네.
좋다.
오,
와.
나마스테.
어때? 이게 안 진짜? 아, 너무 좋네.
아, 이게 날씨만 좋으면 여기 에베레스트하고 아마달람이 보이구나.
아하.
생일을 맞이해서 한 두 시간 걸어서 view가 좋은 에베레스트가 보이는 식당에 왔습니다.
안 보이지만.
근데 에베레스트는 안 보이지만 그래도 맛있는 걸 먹고 가나?
응.
아, 그래, 그러지.
그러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그렇게 먹고 싶은 건 없는데.
그러면 티 마실까?
티랑 밥 하나?
응, 그러자.
응.
밥은 한 만 원 정도?
어,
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고, 스프 같은 거는 오천 원.
한 일 점 오 배 비싸네, 밑에 마을보다.
응.
Tax가 이십삼 퍼센트인가? 서비스 십일, 십삼이니까.
응.
Thank you. 음, 오케이. 이게, 이게 거의 만 원짜리다.
이게 뭐야? 아, 이게 만 원짜리야?
음. 아, 진저 들어갔는데 걔 또 코딱지만큼 들어갔다.
어디 보자. 아, 티백이네.
응.
티백이 이제 레몬에 꿀.
레몬 한 잔에 그냥 하나씩 먹으면 되겠다. 응. 티백인데 티백도 넣고 약간 그냥 반반.
근데 여기는 경치 보러 오는 거지?
음.
어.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laughs>
Excuse me.
예.
Fried rice.
예.
Yes. Tomato soup.
예.
Yeah.
음.
맛있어. 이게
토마토 수프도 한 잔 먹어봐.
고기도 있고 야채도 있고 쌀이 알랑미가 아니야.
음.
일본 쌀 쪼매난 거 있잖아.
음.
음. 이건 뭐야?
토마토 스프인데 토마토가 하나도 없지?
어? 아, 이거 토마토 스프야?
혹시 토마토 캔으로 한 건가?
그런가 본데? 토마토 스프는 정말 아니다.
어쩌지?
약간 솔직하게 말해서 케찹을 물에 풀어서 끓인 것 같아.
어떡해. 에베레스트 뷰 호텔의 토마토 스프는 비추입니다.
볶음.
히말라야에서 생일을 맞는 기분이 어때?
음. 히말라야에서 음, 뭐 특별한 것도 없지만 이거 더 좋은 것 같아. 그냥 뭔가 도시에 있으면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라도 할 게 없잖아. <laughs> 그래서
뭐야, 그게 다야? <laughs>
어, 뭔가 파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파티를 하고 싶어도 할 수도 없고 그냥 음, 아침에 간소하지만 케이크와 촛불로 생일 파티를 했지.
응. 아침에 했잖아, 파티.
음, 어쨌든 근데 음, 새롭고 좋아. 처음, 처음이네. 음.
맛있다.